안녕, 찌나입니다. 오늘은 고등학생 때 커밍아웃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제 영상들은 어, 서론이 조금 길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이 일은 제가 고이 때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 당시에만 해도 제가 게이 커뮤니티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했었고 지금에 비해서 많이 활성화가 안 되어 있는 시기였어요. 더군다나 저는 지방에 살았었기 때문에 게이 자체도 많이 없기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음, 그런 커뮤니티에 가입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네이버에 뭐 게이 카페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코리안 땡땡땡이라는 네이버 카페를 알게 됐어요. 근데 지금은 찾아보니까 없어진 것 같더라고요. 그 카페에 가입을 하고 제 사진을 용기 내서 업로드를 했었고 그 사진을 통해서 연락을 하게 된 저보다 한 살 많은 형이 있었어요. 그 형이랑 어, 핸드폰 문자나 네이트온, 메신저로 대화를 계속 했었고 좋은 인연으로 발전을 해서 사귀게 됐어요. 저는 경상도였고 그 형은 충청도 사람이었는데 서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살았지만 그때 당시에 방영했었던 뭐 커피프린스 일 호점, 미녀들의 수다라는 프로그램을 보면서 항상 문자와 전화를 통해서 어, 공감하고 설레어 하면서 연애를 했던 기억이 아직도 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말에 그 형 동네에 가서 데이트도 하고 길 가다가 차가 지나가면 저를 안쪽으로 자리를 바꿔주고 욕도 한마디 장난으로라도 안 하고 엄청 천사같이 착한 형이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런데 저보다 한 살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 형은 수능을 준비하고 있었고 어, 실업계에서 저는 실습 위주로 수업을 듣는 반면에 그 형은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우수한 학생이었기 때문에 수능이 다가오기 한 달 전부터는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고 저한테 미리 말을 해줬었고 저희는 서로를 너무 신뢰했었기 때문에 그럼 수능이 끝나는 날, 어, 집에 돌아와서 꼭 연락을 하자 해서 저는 한 달 전부터 그 형의 연락만 오매불망 기다리는 상황이 됐었어요. 아직도 정확히 기억나는 게 십일월 십오일이 수능날이었고 저는 형을 기쁘게 해주고 싶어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십일월 십일일은 모두가 아는 것처럼 빼빼로 데이잖아요. 그래서, 어, 십일월 십오일이랑 날짜가 얼마 차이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빼빼로를 사서 친구들과 나눠 먹을 수 있는 양을 다 일일이 포장을 하고 손편지를 써서 그 형 학교로 보낼 계획을 하게 돼요. 그때 당시에는 택배가 그렇게 빠르지 않았기 때문에 십일월 구일쯤 음, 택배를 보냈고 아마 그 형은 십일월 뭐 십일일에서 십오일 사이 전후로 아마 택배를 받았을 거예요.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십일월 십오일 수능날이 됐고 저는 컴퓨터 앞에서 계속 그 형의 연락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오후에서 저녁 넘어가는 시간이 됐고 그 형이 메신저에 접속을 했어요. 그런데 뜻밖의 연락을 받게 돼요. 나는 네가 너무 밉고 싫다. 너 때문에 게이인 걸 다 들켜버렸다. 너무 당황스러운 나머지 어, 그게 무슨 소리냐 라고 물어봤고 그 형한테 돌아온 대답이 네가 보낸 택배에 적힌 이름을 친구들이 싸이월드에 들어가서 검색을 했고 그래서 네가 남자라는 걸 알아버렸고 내가 게이인 게 학교에 다 소문이 나버렸다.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 제 성이랑 이름이 흔할 것 같지만 흔하지 않아서 그때 당시에 싸이월드에 제 이름을 검색하면 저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저는 친구들이 보낸 사람 이름을 외우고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했고 그걸 검색해서 찾아낼 거란 생각은 더더욱 못했었어요. 그렇게 부정 가득한 쪽지를 받은 채로 대화가 끝났고 어, 그날로 그 형과 저는 헤어지게 됐어요. 그렇게 시간이 조금 흘렀고 저는 싸이월드 다이어리를 통해서 너무 큰 죄책감과 허무함에 반쯤 미쳐서 제가 게이라는 걸 커밍아웃 하게 돼요. 지금은 싸이월드가 아직 부활을 안 해서 정확한 내용은 기억이 나지 않는데 주된 내용은 제가 게이라는 내용이었고 내가 어, 누군가에게 상처를 줘서 나도 죗값을 받고자 이렇게 커밍아웃을 하게 됐다라는 내용의 일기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이어리를 게시하고 나서 다음 날은 조용했어요. 잠잠하다가 이틀 뒤부터 한 명, 두 명 이렇게 알기 시작하고 저희 과 학생들이 다 알게 돼버렸어요. 그때 당시에도 저는 제가 게이라는 게 왜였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떳떳했고 주변에 제가 친한 친구들한테는 다 말한 상태였기 때문에 제 친한 친구들처럼 다 이해해 줄 거라고 착각을 했었나 봐요. 근데 그 다이어리로 인해서 어, 고삼 시작부터 졸업하는 그 순간까지 저는 엄청 큰 괴롭힘을 당했어요. 아마 제 인생 최고의 암흑기였던 때였어요. 그러고 나서 겨울 방학이 시작됐고 아마도 일월, 이월 그쯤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때 당시에 주말 아르바이트를 했었고 음, 많진 않았지만 그 월급을 받은 돈으로 그 충청도까지 차비를 하고 목도리랑 편지를 써서 그 형 집으로 찾아가요. 그런데 혹여나 가족들이랑 마주칠 수도 있었기 때문에 어, 집 앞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 틈에 숨어서 언제 들어갈지 나올지 모르는 그 형을 계속 기다렸어요. 그날따라 진눈깨비까지 내려서 우산을 들고 있을 수 없을 정도로 손이 얼어붙고 엄청나게 추웠던 날로 기억을 해요. 그렇게 세 시간 만에 집으로 들어가는 그 형을 발견했고 후다닥 뛰어가서 그 형한테 상자를 건네고 일 초 만에 도망치듯이 택시를 타러 갔어요. 택시를 타고 터미널로 돌아가고 있는데 정확한 내용은 기억나지 않는데 문자가 와요. 여기까지 왜 왔냐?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정리가 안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됐다. 미안하다. 이렇게 보냈고 조심히 가라는 답장을 끝으로 그 형과의 인연은 끝이 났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대책도 없고 충동적으로 어떻게 보면 내가 뿌듯하기 위해서 그 사람한테 너무 일방적인 선물을 보내지 않았나. 그리고 결국에는 어, 그 형한테도 상처를 줬지만 저 혼자서도 어, 일 년 동안 힘든 시기를 보낸 게 다 제가 자처한 일이 아닌가 하는 후회보다는 좀 마음 한켠에 응어리 같은 걸로 남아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이야기가 저한테 마이너스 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정말 미안하다고, 꼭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그 말을 꼭 해주고 싶은데 달리 전할 방법이 없어서 이 이야기를 어, 꺼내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느낀 교훈은 결국에 선물은 해주는 사람 마음도 중요하지만 받는 사람의 상황과 마음도 중요하다라는 걸 어, 뼈저리게 느꼈고, 특히 소수자로 살면서 큰 이벤트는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끝으로 커밍아웃은 절대 충동적으로 하면 안 돼요. 많은 고민과 그런 리스크 될 부분들을 다 고려해서 커밍아웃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다고 그때 커밍아웃 한 걸 후회한다기보다는 굳이 그렇게 미성년자일 때 하지 않았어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재미없이 주절주절 떠들어 봤는데 누군가에게는 흥미있는 이야기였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